저기 어디에 ATM기가 있다 했는데. 근데 무슨 그냥 동대구역 같은데? 찾았다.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환전만 1시간 했어요. 아, 어지러워. 짐 찾고 바로 환전하러 갔는데 줄이 일단 어마어마했고 제 앞번인가? 갑자기 기계 오류가 나서 다 남은 줄로 넘어가서 또 제일 뒤로 섰어요. 딱 제 순서가 됐는데 제가 블로그 보고 알아온 거랑 다른 화면이 나와서 뒤에 분들 기다리시니까 그냥 빠졌거든요, 뒤로. 그래서 한참 또 기다려가지고 환전하는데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좀 줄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OBS라는 곳에서 수령하는 홍콩. 버스가 엄청 많아요. 오! 대박. 제일 앞에. 이렇게 캐리어 담은 거 CCTV로 보여주고 확인할 수 있나 봐요. 저거 내 거다. 우와, 뭔가 이제 여행 시작하는 기분이 아니라 마치 이제 시작이지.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날씨 요정인가 봐.
와, 저 방금 버스 못 내릴 뻔했는데 다른 분이 대신 벨 눌러주셔서 내렸어요. 아, 진짜 쉽지 않다, 혼자 여행. 아, 여긴 것 같아요. 여기 30층까지 있는데 저는 9층 받았어요. 응? 아쉽다. 침대는 제가 one bed를 신청을 했던 것 같아요. 일부러. 여기서 밥 먹고 좀 TV 보고 여기서 일기 쓰면 되겠다. 거울이 딱 맞네. view는 9층인데 그래도 뭔가 여기가 옛날 느낌이라서 안 좋은 후기도 많았는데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헐, 난 마음에 드는데? 지금 어차피 늦은 김에 짐을 좀 풀어두고 나갈게요. 이따가 밤에 들어올 것 같아서. 아, 귀찮은데 짐 풀기? 짐을 풀어야 내가 짐을 챙기지. 편안하게 해보자. 그러면. 아, 너무 무리해서 가방이랑 신발을 이렇게 다양하게 가져올 생각은 없었는데. 아, 배 아파. 아. 후딱 내려가서 어댑터 빌려왔어요. 다행이다, 그냥 빌려줘서. 지금 딱 내시고 저는 딤섬을 먹으러 갈게요.
起身我收咗啊嘛。我對住係咁樣樣，我話啲。
맛있을 것 같아.
아, 사진 안 찍었다. 아, 너무 맛있어. 헐. 이거는 새우랑 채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오, 엄청 끈적끈적. 벌써 배부른데, 근데? 마지막으로 새우. 지금 너무 배불러요, 벌써. 지금 이거 두 개랑 이거 한 개 반 먹고. 너무 배부르다. 천천히 먹고 좀 남길 것 같아. 아니, 욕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배탈이 난 건지 생리할 때가 돼서 그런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진짜. 만두 먹다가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 나왔는데 오늘 할 게 많은데 먹을 것도 많고 저녁은 일단 못 먹을 것 같아요. 홍콩 지하철 에스컬레이터가 엄청 빠르다고 했는데 서 있을 때 괜찮은데 타고 내릴 때가 진짜 빨라요. 너무 무서워. 이렇게? 응! 응! 왜 이렇게 새소리가 나? 대박. 아니 진짜 배탈이 아니라 생리통인가 봐요. 만두 다 먹고 약 먹고 나왔는데 한 40분, 50분 정도 지하철 타고 오면서 좀 가라앉았어. 제가 잘 안 알아보고 와서 그런지 사진 스팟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롱보코트가 있다고 했는데? 아, 찾아보니까 옥상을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주민도 아닌데 사진 찍으러 아파트 주차장 옥상을 가는 길. 어머! 아, 예쁘다. 아니, 저. <laughs> 이게 뭐야, 씨. 이것은 삼각대 있으면은 은근히 제가 잘 찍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찍어달라야 될 것 같아요. 저녁에 네드켈리 재즈바를 너무 가고 싶어서 그게 한 9시 반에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는 또 시간을 때워야 돼서 일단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가려고요.
아, 너무 더워. 중국인들이 관광 왔는지 너무 시끄러워서 좀 구석으로 피했어요. 에그타르트 먹어야겠어. 다 왔다.
Went out together dancing cheek to cheek.
아니, 너무 재밌었는데 밤길이 무서울 것 같아서 공연 한 30분 보고 10시 돼서 나왔어요. 10시 되니까 쉬는 시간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
到達，請先讓車上乘客落車。前往中環的。
아니, 지금 10시 반인데 아, 너무 더워 여기 진짜. 아니, 습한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더운 게 문제가 아니라 엄청 습해. 오늘 나갈 준비는 다 끝냈고 나가기 전에 돈을 얼마 썼는지 한번 볼게요. 응? 갑자기 청소하러 오셔서 제가 5분 뒤에 나간다고. 엄청 많이 남았네 아직. 1500, 1600, 1640. 그리고 여기는 동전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제 편의점 갔다가 제가 동전이 붙은 줄 알고 막 떼려고 하니까 원래 그렇다고 막 그래주셨어요. 아니, 저 그러면 어제 6만 원밖에 안 썼어요. 근데 제가 어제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막 뭐 먹지를 못해서 그런가? 오늘은 어제 못 먹은 것만큼 더 먹어야지. 아, 너무 바리바리스타야. 이상해. 돼지 같아, 가방이. 근데 다 필요해. 안 챙길 수가 없어. 백팩에? 너무 어제 많이 집어넣어서 가죽이 다 늘어났어. 살아나, 내 가방아. 헉, 진짜 어떻게 여기가 다 이렇게 쭈글쭈글해졌어요.
아니, 저 토스트 먹으러 갈 건데 버스 타는 곳을 못 찾겠어서 그냥 20분 정도 걸어가려고요. 너무 어려워요, 길이. 구글맵이 가라는 데로 왔는데 이런 곳을 알려줬어요. 미친 거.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고 토스트는 생각보다 딱딱했어서 잘라 먹기가 힘들긴 했어요. 근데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고 나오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배도 안 고파서 하나만 샀어요. 이제 카페를 가겠어요. 와, 아니 진짜 맛있어. 아, 안 돼. 진짜 맛있어요, 이거. 너무 덥고 목말라서 편의점에서 이거 또 사 먹었어요. 아니, 저 엑셀로 계획을 다 짜왔는데 지킬 생각도 없긴 했는데 진짜 그냥 구글맵만 보면서 실시간으로 막 움직이고 있거든요. 블루하우스 쪽으로 또 가보려고요. 갈 생각 없었는데 또 시간도 남고 해서 갔다가 다시 침사추이로 가려고요. 아니 근데 홍콩 돌아다니다 보면 비 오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계속 물이 가끔씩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진짜 찝찝함.
홍콩이 한국보다 더 지하철 타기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전 한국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 제니 쿠키 샀는데 버터 쿠키는 많이 먹어봤을 것 같아서 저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마카다미아 맛으로 샀어요. 근데 지금 3시인데 벌써 사버려서 저 이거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돼요. 생각난 김에 그냥 샀는데 이제 좀 덜 걸어야겠어. 여기는 QR로 주문해달라 했는데 들어가면 다 중국어밖에 없거든요? 그냥 눈치껏 시켰어요. 거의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맛있다. 좀 앉아서 쉬고 싶은데 다 먹으면 바로 치워주세요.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빈자리가 많긴 한데. 저 한 30분 앉아 있다가 또 다른 카페 가려고 나왔어요. 근데 침사추이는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힘들어. 그냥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어요. 또 지하철 타고 이제 야우마테이라는 동네로 넘어왔는데 여기는 조금 더 한적하고 평화로워요. 날씨도 너무 좋고 덥지만 비 오는 것보다 나으니까 내 몸에선 쓰레기 냄새가 나겠지만 미도 카페에 왔어요. 무서워. 계단을 올라가야 돼. 아니 진짜 배가 하나도 안 고픈데 안 먹긴 아쉬워서 시켰어요. 저녁을 못 먹을 것 같아.
離開咗兩個夾拐啊！
我媽嚟㗎，唔係夾拐啊！
係夾拐。
夾拐聽日先可以放監啊！
토스트 한 조각 남기고 숨 좀 돌리니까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아까 너무 배불러서 힘들었어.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니, 찻잔을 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감흥이 없어서 한 1분 만에 나왔어요. 바로 레이디스 마켓 가서 홍콩 티셔츠를 사야겠어요.
The next stop is Western Street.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더 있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밤길이 무서워서 그래도 오늘은 한국인분들이랑 얘기 많이 해서 좋았어요. 진짜로 너무 피곤합니다. 내일 배 타야 되는데. 드라이기는 꼭 챙겨오세요. 진짜 최악입니다. 머리 말리는데 한 세월 걸려요. 선풍기로 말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